이제 바디 스캔, 예, 몸을 관하는 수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맨, 어, 제가 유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정수리부터, 머리부터 의식해 보겠습니다. 정수리 느끼시고, 전면, 이목, 구비, 예, 두루 느껴보시고, 양 측면, 후면, 스캔하듯이, 예, 타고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목, 아래로 가슴, 배, 옆구리, 양 옆구리 등까지 두루 스캔하듯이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 예, 관찰한 상태에서 이렇게, 예, 지그시 스캔한 상태에서 지그시 머리부터 정수리부터, 네, 어, 목을 지나서 가슴, 배까지를 어, 관조하듯이 바라봐, 어, 바라봐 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관했다면 이제 양팔로 가겠습니다. 손끝부터 시작할게요. 양팔의 손끝, 손바닥, 손등, 손목, 서서히 일깨우듯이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양팔, 팔꿈치, 양 어깨까지 스캔하듯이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양팔을 위에서 두루 관조하듯이 바라봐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리로 가겠습니다. 예, 발끝, 양다리 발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발바닥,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둔부까지, 네, 하체 쪽을, 네, 스캔하듯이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몸 전체를 예, 스캔하듯이 관찰해 보겠습니다. 정수리부터 쭉 내려갈게요. 타고 목, 네, 양 어깨, 가슴, 배, 등, 손목, 손바닥, 손끝, 엉덩이, 둔부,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끝까지 네, 몸 전체를 스캔하듯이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관한 상태에서 몸 밖으로 네, 안 좋은 에너지가 빠져나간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몸 밖으로 안 좋은 에너지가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네, 양 손바닥으로 또 네, 양 발바닥으로 안 좋은 에너지가 빠져나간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손이나 예, 손바닥과 발바닥으로 안 좋은 에너지들이 빠져나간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 안 좋은 에너지가 빠, 빠져나간 사이를 예, 밝은 빛이 네, 내면에 밝은 빛이 가득 어, 채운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빠져나간 자리에 이제 맑은 기운, 맑고 밝은 기운이 몸을 예, 감싸고 채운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밝은 기운이 내 몸을 타고 돌면서 여러분들의 안 좋은 부위, 약하게 태어났거나 선천적으로, 후천적으로 약해졌던 부위가 있으면은 그 부위가 어떤 집중적으로 에너지가 채워지고, 네, 에너지를 또 감싸지고 에너지를 보충해서 더 나은 상태로 회복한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몸의 장기들, 안 좋은 네, 관절들, 네, 그런 부위가 예, 이, 이 몸 안에 깃든 타키가 빠져나가고 채워진 밝은 기운으로, 맑은 기운으로 채워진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몸이 한없이 맑아지고 기운으로 한없이 충만해집니다. 온몸의 에너지로 가득 예, 참을 느낍니다. 그런 내적인 평온과 에너지에 충만한 가운데 잠시 머물겠습니다. 생각도 그치시고 예, 그렇게 몸을 관하면서 잠시 머물겠습니다.
그렇게 온몸을 예, 관해, 어, 관하고 에너지를 채웠던 의식을 이제 하단전 한 점으로 모아보겠습니다.